아멘. 자, 신명기 십일 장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이 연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따라서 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오늘 이 말씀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또 올 한 해 이 말씀으로 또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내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는 교회라. 아멘. 예, 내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영일교회라. 어, 아멘 안 하신 분들은 다른 교회 다니세요? 예, 다시 합니다. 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영일교회라. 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주의 백성이라. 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가정이라. 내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일터와 직장이라. 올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 되시고 교회가 되시고 성도들이 되시고 가정과 특별히 자녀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돌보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이전 성경에는 내 하나님께서 권고하시는 땅이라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 성경에 익숙하신 분들은 아마 이 말씀에 더 익숙할 텐데요. 이 사실 두 가지 뜻이 다 있습니다. 이 도레스라는 말은 이제 권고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돌보다라는 뜻도 다 있습니다. 다 같이 써도 괜찮아요. 권고라고 하는 것은 이제 권면하고 또 가르친다라는 말씀이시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축복하시기 위해서는 그냥 무작정 그냥 기복적으로 내려주시는 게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또 그릇이 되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이렇게 다듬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고 또 성령으로 우리 그릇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때가 되시면 넉넉하게 채워주실 것이고 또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돌보시다, 이 말은 이 보살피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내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제 가르치시고 다듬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돌봐 주셔서 때로는 어르기도 하시고 때로는 좀 야단을 치기도 하시고 어쨌든 하나님이 돌보시기 위한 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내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땅이라. 그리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연초부터 연말까지. 그리고 내 하나님 두 번째입니다. 따라서 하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항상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예, 이 말은 또 역으로 하면 하나님이 항상 지켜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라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라틴 말로 하면 coram Deo라고 하는 거죠. 종교개혁가들이 하나님이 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 이 믿음으로 저들은 영적인 그런 어, 혼돈의 시대에, 암흑 시대에 위대한 이제 복음의 역사를 행했습니다. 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눈을 늘 의식하고 살았던 여러 명의 사람들이 나와요. 대표적으로 어, 노아가 그렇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면 따라서 하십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그러나 이 말은 앞에 그 전에 보면 노아 시대는 불신앙의 시대고, 그리고 패역한 시대고, 죄악의 시대고, 교만한 시대고, 그리고 자기 뜻대로 행하는 그런 육신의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그러나 노아는 Noah found favor in the eyes of the Lord. 그러니까 in the eyes of the Lord 이 말은 하나님의 눈을 의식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패역한 시대에, 불신앙의 시대에, 교만한 시대에, 내가 복음이 충만한 시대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많은 사람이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러나 누구는 예 그러나 누구는 예 우리 영일교회 눈치가 굉장히 빠르세요. 근데 이제 눈치가 빠른 것도 좋은데 믿음도 좋으셔야 됩니다. 예, 오늘 이 세상이 얼마나 불신앙의 시대고 자기 복음이 충만한 시대고 교만하고 또 아집이 많은 그런 세상인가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노아 같은 사람을 남겨놓으십니다. 예, 세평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의인은 뭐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노아는 예, 늘 하나님 눈을 의식하며 예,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살았다 그랬습니다. 올 한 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땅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늘 의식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우리가 연초에 처음 시작할 때에 오늘 신명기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제 연초부터 연말까지 연초에 주신 말씀이라고 한다면, 다윗은 또 항상 신년초가 되면 이 말씀을 붙들고 마음을 새롭게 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십일 절에 주의 언택으로 한 해를 뭐하시고 관시오시고 주의 길 믿음의 길 가운데 기름방울이 뚝뚝 떨어지게 하옵소서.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이 같이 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연초에 이스라엘 백성들 주신 말씀과 다윗은 또 그 말씀을 받아서 항상 신년초가 되면 하나님 앞에 이제 올 한 해를 관 씌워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길 가운데 관 씌워 달라고요? 예, 주의 길 가운데 믿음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관 씌워 주실 것을 그렇게 기도했는데, 제가 의도적으로 첫째 날부터 이제 마지막 날까지 물론 매일마다 주제 말씀은 달랐지만 의도적으로 제가 시편 육십오 편 십일 절 말씀을 한 번이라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전했습니다. 그 말씀은 오늘 육십오 편 십일 절 말씀이 올 한 해 우리 영일 모든 성도들에게 약속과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 이제 여러 번 들으셔서 익숙한 말씀이 되었을 텐데, 여러분 이 말씀을 올 한 해 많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게 관, 관이라고 하는 크라운이라고 하는 말이죠. 머리에 씌워주는 관, 이 크라운인데요. 원래 이 관은 왕관을 이야기했습니다. 왕에게 씌워주는 관. 또 이 관은 이 존귀함을 뜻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이 세우실 때, 뭐 예컨대 이제 직장에서 이제 그 사람이 남들보다 도드라졌을 때에, 또 내가 어찌 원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에, 가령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들이 새 직장을 얻게 되었을 때에, 또 하나님 여러분을 높이 세우실 때에, 승진할 때, 특히 어떤 경우는 결혼할 때 또 면사포도 의미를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올 한 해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여러분을 존귀 여기셔서 주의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머리에 이 관을 씌우시기를, 크라운을 씌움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사람은 참 묘했어요. 우리가 신년 특새를 들었지만 어, 아마 제가 예언합니다. 다음 주가 되면 신년 특새의 말씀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마 구십 퍼센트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노파심으로 어떻게 하면 이 말씀을 좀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 나름대로 어떤 이제 공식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알다시피 관은 영어로 C R O W N이잖아요. 그래서 이 다섯 글자를 이제 제가 기준에서 이제 한 단어씩 어, 기억하기 좋도록 제가 좀 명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는 따라서 하십니다. 콜. 예, 부르짖으라 라고 하는 말이죠. 우리가 이제 신년 특새 중에 예레미야 말씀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이르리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에게 관을 씌워주시느냐? 주의 길은 구체적으로 어떤 길을 말하느냐? 여러분, 기도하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앞에 C는 뭐다고요?
기도하다, 하나님께 부르짖다라는 말이고, 두 번째 R은, 자, 여러분 영어 잘하시니까 뭐죠? 로드입니다. 길입니다. 주의 길에는 예, 믿음으로 가는 길. 그래서 주께서도 늘 우리 강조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어가 뭐죠? O, oath라고 하는 이 말은 맹세, 약속, 언약, 헌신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올 한 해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대로 또 그렇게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W는 우리가 잘 알죠. worship이라고 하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입니다. 우리가 믿음에는 예배를 우리가 빠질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은 항상 예배를 통하여 영광 받기를 원하시니까. 그 다음에 이제 N은 New Spirit, 예, 성령, 새영. 우리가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의 말씀을 새벽에 봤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영을 주고 새 마음을 줄 것이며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내 머리에 관을 씌워주시는 그 믿음의 길은 이 크라운이라고 하는 다섯 글자를 기억하셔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오늘 이 말씀과 시편 말씀은 서로 영맥을 같이 하는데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시는 뭐하다? 땅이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지켜보고 계시고 보살피신다. 다윗은 또 연초가 되면 하나님 앞에 주의 은택으로 올 한 해 관을 세워주시고, 그리고 내가 주의 길로 가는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때가 되실 때에 기름 방울이 뚝뚝 떨어지게 하옵소서. 올 한 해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보고와 간증들을 많이 올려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시는 새, 또 새로움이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자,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우리가 아, 바라보고 소망해야 될 영원한 새로움입니다. 그동안 신년 특새 육 일 동안은 이제 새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 나누는데요. 그 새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직관적으로 우리가 좀 어, 분류를 해보면 이 땅에서의 새로움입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을 때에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날마다의 새로움이라고 한다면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새로움은 영원한 새로움입니다. 바로 하늘나라의 새로움입니다. 우리 이 땅에서 늘 새로운 영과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각오로 또 우리가 샘을 가지고 살아가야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살 수는 없죠. 하나님 우리들에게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을 말씀하시는데요. 자, 이십일 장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본절에서 두 종류의 이 새 하늘과 또 새 땅을 이야기를 해요. 이제 후렴절에 보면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이 땅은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실 때 우리가 눈으로 보는 바로 이 땅을 이야기를 하죠. 이 하늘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은 그런 하늘과 땅이 아니라 바로 영원한 하늘나라의 땅과 하늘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절 보시면 여기에 이제 새라고 하는 말이 또 원어에 보시면 카이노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첫째 날에 성경에 새는 어, 네오스가 있고 카이노스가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네오스는 본질은 바뀌지 않는데 껍데기만 바뀌는 것, 칼렌더만 자꾸 바뀌는 것, 어, 우리의 본질은 바뀌지 않았지만 어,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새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 예, 이것이 바로 이제 네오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카이노스는 본질이 바뀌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은 이 땅에서 칼렌다적으로 바뀌는, 달력이 바뀌는, 옷을 갈아입고 또 차를 세차하는 그런 껍데기만 바뀌는 새가 아니라 완전히 바뀌는, 완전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다른 하나님의 하늘나라에서 만든 새 하늘과 새 땅을 말씀하시고 바로 그곳을 이제 바라보고 소망하라고 하는 것이죠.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서 삼 장 십 절을 보시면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날마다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지고 살아가야지만, 그러나 그렇다 우리가 이곳에 영원히 살 수가 없는 거죠. 항상 종말론적인 믿음을 가지고 하늘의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라라고 하는 본향의 믿음입니다. 사실 안식교에서 여호와 증인에서 이 계시록 이 일 절 말씀을 잘못 해석을 하고 새 하늘과 새 땅은 이 땅에서 이제 하나님이 불로 심판하고 이 땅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 것이라고 해석했는데요. 원어에 보면 이 땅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아니라 바로 완전히 이제 본질이 다른 하늘나라에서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왜곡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이단이라고 말을 하기도 하죠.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이제 가야 할, 바라보고 영원히 소망을 삼아야 할 영원한 새로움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은 어떤 곳인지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또 우리들에게 그곳을 바라보도록 또 믿음을 주셨는데요. 성경에 보시면 첫째, 하나님의 장막이 있는 곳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하나님의 그 성전이 하늘나라에 있는 곳, 그게 바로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자, 삼 절 후렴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친히 함께 계시는 곳이다. 중반절에 하나님이 누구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과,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곳이다. 자, 세 번째는 다시는 눈물과 사망이나 애통이나 곡이 없는, 아픈 것이 없는 곳, 그곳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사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하나님이 이렇게 좋은 새로움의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제 소망하며 기도로 종말론적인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죠. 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칠 절에 보면, 자, 이기는 자들은, 믿음으로 이긴 자들은, 예, 믿음으로 이긴 자들은 내가 상속을 주리라. 하나님 예비하신 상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칠 절 합독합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내가 주의 이름으로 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상으로 예비하시고 영원토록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예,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을 하든 항상 주의 이름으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너의 이름으로 해서 영광을 받으며 하늘에 받을 상이 무엇이 있겠느냐? 너희들이 이미 그 상을 이 땅에서 사람들의 칭찬을 통해서 너희들이 받았다. 그러나 주의 이름으로 은밀하게 어린 소자에게 물 한 컵을 대접하고, 그래서 그런 이들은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이제 하늘의 상으로 갚으신다 그러셨는데, 저는 우리 영일교회에서 이제 아브라함처럼 육적인 거부도 많이 나오시고 또 영적인 거부도 많이 나오셔서 주가 서시겠다 말씀하실 때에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시고 그렇게 기쁘게 즐겁게 여러분 쓰임 받으시다가 하늘나라에 많은 상이 예비되어 주시고 또 이 땅에서는 그로 말미암아 또 더욱더 복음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말씀을 마칩니다. 예, 우리가 신년 특새 항상 첫 것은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 것이다. 바쿠림입니다. 어느 청년이 꿈에 그리던 직장을 얻었습니다. 처음 직장인데 연봉이 일억이 넘어요. 예. 그런데 그 청년이 이제 그렇게 그의 부모님께 고백합니다. 첫 번째 바쿠림은 섬기는 교회에 드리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가 얼마나 기뻐요. 어, 믿음으로 살겠다 하니까. 근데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그런데 아빠, 엄마, 내가 하나님께 첫 것을 드리면 내가 생활비가 없잖아. 어, 그건 엄마 아빠가 좀 줄 수가 있어. 어, 그래, 그건 뭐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어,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첫 것을 드리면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아이를 첫 번째 놓을 수 있으면 두 번째는 놓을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도 주시고 세 번째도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 그 감람나무 같은 경우는 수명이 한 천 년이 되잖아요. 사십 년째 보통 열매를 맺습니다. 이렇게 주인이 감람나무를 올리브나무를 이렇게 키우고 난 다음에요, 첫 것이 열매 맺느냐 안 맺느냐 이거를 유심히 봅니다. 예, 첫 것입니다. 항상 첫 것입니다. 첫 것이 열매를 내면 이제 두 번째부터는 걱정 안 해도 돼요. 그 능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 것을 열매를 못 맺으면 이거는 이거는 그 다음에도 이거는 이거는 어, 그 그게 없습니다. 예, 어떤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첫 것을 그래서 귀하게 봅니다. 그런데 그 청년이 첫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두 번째는 부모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이 얼마나 또 부모가 가슴이 뭉클해요. 그런데 두 번째도 부모께 다 드리면 자기는 생활비가 없으니까 생활비만 달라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것도 기, 기분 좋은 소식이죠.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이제 자기가 이제 계산을 잘해서 그래서 이제 십일조 할 건 하고 또 이제 부모님께 용돈 드릴 건 드리고 그렇게 계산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그 부모가 하는 말이 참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잘 키워주셔서 감사를 드린다고 하는 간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한 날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어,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그런 첫 것은 누구 것이다고요? 하나님 것이다. 바꾸림을 하셔서 하나님의 두 번째 열매, 세 번째 열매가 여러분 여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예.